아, 와, 나 이거 알았다. 오,
그럼 뭉칙한다.
난 놓고 기억자도 모른다.
머리 하지 마.
와, 와.
정답. 아, 내가 다 개, 개명했.
아, 근데, 나 보라색 내가 답 안 봤거든.
그래, 아는 사람.
알았다. 씨발, 이거는, 아유, 씨발, 이건 누구나 다 알겠다, 씨.
어! 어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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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? 하늘 물배기?
씨발, 진짜 불새
두 문제 맞잖아, 그죠?
자, 우리 두 문제 맞췄다.
가위죠.
그냥 떼요.
응.
칼로 물베랬더만, 씨발, 진짜 배뿌네. 어, 뭐지? 아.
말이 시간 된다.
그 이게 나왔던 문제를 다시 내가 이제 알아들어.
그럼 다른 문제.
아니지, 똑같이 돌아가는 거지.
아까도 어, 해, 빨리.
설명하는 사람이 틀리니까.
해.
나 알았다. 나 알았다. 어, 나 알았다. 뭔지 뭐, 알겠나?
좀비? 귀신 신 하나 까먹는 소리.
아! 야, 이봐라, 설명하는 사람.
세 문제. 네 문제가.
아, 이게 다 나왔던 거 돌아가니까 다 알겠다.
우리 그럼 딴 걸로 바꿔, 그러면.
아니, 없다. 아니, 그, 그때는 안 맞았기도 모른다, 이거.
응, 알, 음, 씨, 그냥 알겠다.
바로 알겠다.
원수는 왜 나오다라 지금 나 그거 아니다.
땡! 맞나?
어?
원숭은, 원숭은, 아니, 땡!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응? 다시.
원숭은 외나무 아닌데? 난 바로 알았는데?
통과. 응.
통과.
윗물이 맑아, 아랫물이 맑다. 아이가?
아,
삼짐 아니었나?
맞다.
맞지?
그러니까 답을 얘기하면 안 돼. 우리가 틀려도.
그래. 답은 니 가만히 있어. 우리는 팀 가만히 있어, 우리가. 빨리 해라.
응, 그래. 알았다, 해라, 일단, 신이가. 씨발, 내 뭐가, 씨, 뭐라 그래.
빨리 해. 안 두드리면 뭐하노?
안 두드리고 뭐하노. 안 두드리고 뭐하노. 음, 음, 음.
어? 뭐야, 이거? 어?
표정 봐라, 표정.
뭔데, 이거, 이거 뭔데?
씨.
표정 진짜, 표정 무서워.
표정.
이 뭔데? 나도 모르겠다.
1분, 1분. 표정.
형수야.
아니, 화내지 마. 위에 어쩐다고? 위에 도깨비가. 다시 한번 시작. 또 가시.
와.
정말 인상 좀 하겠나.
30초.
빨리빨리 온다, 빨리빨리. 한 문제라도 더 맞추자.
10초. 10, 4, 3, 2, 1. 오케이. 끝.